견스튜디오.
여보세요?
언니, 언니, 언니.
아이용.
아.
날씨가 푹하다라는 말 써봤어?
날씨가 뭐?
푹하다.
뭐?
하다?
뭐라고?
너 여기서 나밖에 몰라?
푹하다가
뭐라고?
<laughs> 푹하다라는 표현을 왜 안 쓰지?
날씨가 푹하다고?
덥다는 뜻인가?
날씨가 멋질렀어?
약간?
그러니까 푹하다라는 표현이 그 겨울 날씨답지 않게 좀 따뜻한 날씨를 보고.
그래? 난 몰라.
근데 이게 사투리 이런 게 아니라 표준어거든?
포근하다 그러지 않아?
약간
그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제
겨울치곤 따뜻해. <laughs> 약간 이렇게 말하는데?
방송에서 아 오늘 어제에 비해서 날씨가 좀 푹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왜 아무도 모르지 이거를?
그래?
나는 완전 처음 들어봐. 뭐지?
근데 나도 처음 들어봐.
나도 처음
이걸 다
<laughs>
들어봐.
모르네?
은혜 방송인가?
아 에반데?
채팅창에서 우리 할머니가 쓰시는 말이긴 해 라고 하는데?
어.
<laughs> 유은혜. 그럴 수 있지. 뭐 우리 은혜 <clears throat> 뭐 방송 <clears throat>
<laughs> 아니에요.
은혜 언니.
지켜주려고 열심히 <clears throat>
<laughs> 은혜
언니야?
노력했는데
아니에요.
언니.
그러지 마세요.
이렇게 막 본인 어필. <clears throat>
그러지 마세요.
<laughs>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오해입니다.
연말이라 그런지 연말 분위기를 가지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본인 하고 싶은 이야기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고. 이거 왜 내가 라디오 때 쓰려고 하는 브금 어디 갔지? 어라? 제가 저희 유튜브에 브금을 가지고 오려고 보는데 이거 언제 생겼죠? 이거 보이세요? 이거 뭐죠? 직박구리?
아이크.
은밀한 이유가 있었네.
좋습니다. 저희 정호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모르페였었는데 네, 표백제에다가 담갔다 뺐어요. 이거 할 말이 있어. 내가 점핑을 미리 해놨어가지고 1370까지 미리 올려놨단 말이야, 그 전에. 그래서 나는 얘를 샀어. 근데 점핑 시키니까 얘를 주는 거야. 열이 받아 안 받아? 손해봐가지고 굉장히 속상해요. 근데 잘 맞췄습니다. 데칼 한번 잡아봤거든? 해봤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백잡기가. 왜 3일들이 자꾸 머리 돌릴 때마다 쌍욕하는지 알겠어. 왜? 뭐? 내가 너 거지 만드는 방법 알아. 해볼까? 한강 갈 거야. <laughs> 버스랑 현악 기환.
너무 웃기네.
삐뽀 언니랑 잤던 뻘뻘이라고?
오하.
언니가 옆에서 벗고 자도 돼? 이러는 거야. 근데 나 너무 졸려서 그냥 그래서 벗은 거고 뭐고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주섬주섬 벗고 있었던 건 기억이 나긴 하는데.
나도 이뽀랑 한 침대에서 자야겠다.
하하, 감당 가능해?
안 되겠다.
근데 내가 좀 폭신하긴 해. 쿠션이 이제 상체만 이제 하나 둘 셋.
오히려 좋아. 갈게. 감사합니다.
스트리머 성대모사 가능하죠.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자희님 성대모사 해줘요.
자희님한테 이거 클립 따서 일러 바쳐도 되나요? 쿠쿠. 저런 저런 저런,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클립이란 제도가 나이나이나이나이나이 돼서 없어져 버렸죠. 이제 어떡하나? 꼬지를 수가 없고 당신들의 머릿속에만 저장하셔야 되겠네요.
네, 맞네? 그치? 야, 근데 너 진짜 치사하다. 나는 네 성대모사를 못해. 지점토를 가지고 와서 코에 붙여야 되나? 치사한 새끼. 내가 졌다. 2023년 짜이님은 몇 살? 아, 올해! 미안해요.
아이쿠.
우리 짜이님 몇 살?
28살. 29살.
20살? 큐.
올해 짜이는 31살 뀨? 왜 그러지 뀨?
그치만 몇 개월 안 있으면 짜이 한 살 어려지는걸? 어씨, 역겨워, 씨. 아, 나도 해주겠지?
아, 또 뭐야, 무서워.
나는 매지컬 야! 세계에서 가장 귀엽.
<laughs>
결혼식 때 저.
아니, 근데 결혼식 이미 끝났는데?
이제 내가 해달라고 하면 해주겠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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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나야, 언니랑 태경이 결혼식 날 아직 결혼 날짜가 안 나오고 <laughs> 아직 이야기 아직 안 나왔지만 만약 결혼하게 된다면 식장 와서 해주는 걸로 하자.
어어? 어어? 어? 어?
자희야, 기대하고 있을게.
어?
<laughs>
어?
해주겠지? 자희가 해주겠지? 너무너무 기대된다. <laughs>
어? 그게 있잖아. 진짜 잘 생각해봐, 엄마. 하나밖에 없는 결혼식에 매지컬 막 저런 걸 막 좀 그렇지 않을까? 난 그 결혼식을 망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해. 뭘까 막 축가, 덕담, 편지 이런 것도 아니고 느닷없는 매지컬 잘짜, 짜이짜이 빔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태경이와 부허의 결혼을 축하해주겠다고 막 와, 미친.
나는 매지컬 찰자.
어머 진짜 와. 잘 생각해.
그러니까 자희님 결혼식에 곰팡이님 초록빛이라는 것 같은 거 아닌가?
나는 소수정에 결혼을 하려고 사람을 얼마 부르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뭐 주변 친구들끼리 그냥 하하호호 그래 뭐 결혼을 한다고 세상이 벌써 그렇게 흘러갔구나. 뭐 그래 맛있는 거 먹고 즐기자 정도로. 저 스몰 웨딩 뭐 그런 거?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방대한 건 좀 싫어서 원래 안 좋아해서. 이거 맛있으려나?
펩시에서 공식 영상을 냈어요.
응?
보여드릴게요.
에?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야, 맛있어!
근데 채팅에 아 믿지 마세요. 저분 바나나에 김치 먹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거 꼭 펩시여야 돼요? 저 집에 코카콜라는 있는데 우유도 있고. 해볼까? 맛있대. 잠깐만 나 한 번만 해볼게. 영도 잠깐만 미안해.
Later.
콜라에 우유에 그리고 마셔? 다음 영도 볼게요. 꽃핀 언니 방제가 왜 느낌표 편집자지? 치고 와봐야겠다. 편집자. 방송 중인데 언니 방제가 너무 참을 수 없어서 궁금해서 쳐보려고 들어왔어.
내 방제 Happy New Year이? 저거는 기쁜 새해라는 뜻이야.
아니 이 느낌표 편집자 말이야.
아, 느낌표 편집자. 아, 지금 그러면은 방송이 송출되고 있는 건가? 여러분, 꽃핀 유튜브 편집자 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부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거야. 대신 내가 자희도 이제 홍보권 하나 줄게.
오, 언니 그럼 한 번 더 다시 말해. 뭘 구한다고?
여러분, 지금 꽃핀 유튜브 편집자 한 분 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모집기간 1월 31일까지래요. 자세한 건 꽃핀 카페에서. 언니 그러면 나 홍보권 지금 쓸게. 컴퓨터는 컴마왕! 추천이는 견자희! 됐는가? 꽃핀! 너 씨, 추천이는 꽃핀 이러는 거 아니지?
꽃핀은 계약 끝났어.
<laughs> 아 그래? 언니 근데 그럼 이거 왜 달고 있는 거야? 언니 그 홈페이지에 컴마왕 추천이는 꽃핀 있는디? 배너 왜 있는 거야? 나 지금 알았어. <laughs> 꺼야지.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